얀콘의 술장 정리는 얀콘의 술장에 있는 술을 정리하며 간략하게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생방송 편집본이기 때문에 화질이나 음질이 다소 떨어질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커클랜드 아메리칸 보드카. 여러분들 이거 개 혜자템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커클랜드 브랜드로 10,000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던 보드카예요. 그리고 조금 더 좋은 보드카를 마시고 싶다 하면은 이제 커클랜드 프렌치 보드카, 프랑스산 보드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굳이 프렌치까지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뭐 일단 조금 더 퀄리티를 좋게 만들고 싶다면 프렌치로 가는 게 맞긴 한데, 스트레이트로 때려버릴 사람들은 이제 프렌치 보드카를 추천드리고, 뭐 칵테일 만들고 싶다면 아메리칸 정도도 충분하다라는 걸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맥켈란 12년 쉐리 구형입니다. 이거 지금 절대 못 구하는 술이죠. 예. 이게 남들이 봤을 때 그냥 일반 맥켈란이거든요. 근데 아는 사람들은 보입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구했는지 물어보시더라고. 저는 이거를 4년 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계속 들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에라두라 아네호입니다. 데킬라 입문이자 종결이 될 데킬라라고 많이 하는 에라두라 아네호예요. 제가 이걸 갖게 됐을 때쯤에는 이거 7만원쯤에 팔았었어요. 요즘은 또 어떨지 모르지. 데킬라 가격이 졸라게 올랐으니까. 맛은 솔직히 말하자면 여태까지 많은 데킬라랑 메즈칼을 마셔봤지만 제일 무난하고 괜찮게 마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이 친구예요. 빈병이네? 이거 빈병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티토스입니다. 이거 제가 구독자 떡상하고 나서 제일 처음 받은 광고일 거예요. 이 대야에다가 해가지고 빨대 빨아먹던 그 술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데 마르테 VSOP입니다. 이 마르테 같은 경우에는 그 3대 꼬냑이 있죠? 헤네시, 레미마틴, 마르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류가 많이 유명해가지고 3대라고 많이 불려요. 근데 제가 시음을 했을 땐 유독 좀 간장 맛이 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나쁘진 않지만 그냥 적당하다 정도? 그리고 이제 제가 데일리로 가장 많이 마시는 블랙보틀입니다. 블랙보틀 같은 경우에는 피트 위스키인데 이게 부드럽고 살짝 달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초심자한테는 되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초심자한테 위스키 추천해달라고 하면 항상 이거 추천해주는 편이에요. 피트 향이 좀 입문할 땐 좀 거슬리지 않냐? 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는데 결국에는 뭐 마실 사람들은 결국엔 잘 마시니까. 자, 그리고 이제 멜로콘 콘위스키입니다. 멜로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맛이 막 엄청 좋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이게 2만원대였나? 그 가격에 50도짜리 CS를 느낄 수 있다. 도수 50도짜리를 느낄 수 있다라는 건 좀 귀하죠. 잭 다니엘이 한 5만원쯤 하니까 이거를 2만원 중후반대에 구매해서 먹으면은 개 싸피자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는 위스키예요. 솔직히 이거 스트레이트로 마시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콜라용, 하이볼용 막 이런 걸로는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가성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라가블린 16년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아까 말했던 이 블랙보틀이 피트 맛이 졸라게 많이 나면 이건데, 근데 사실 이제 위스키 맛들은 대부분 숙성 연도가 높을수록 막 정말 맛있어진다 막 이게 아니라 숙성 연도가 높아질수록 좀 부드러워지고 향이 풍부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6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숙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비싼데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제가 이거 가지고 있을 때가 한 15만원? 17만원 막 이랬을 거예요. 라가블린 12년 면세점에서. 아, 근데 나도 면세점에서 구매한 거 있어. 우드포드 리저브 이거 아직도 있어요. 이게 제가 그때 당시 69달러 해가지고 70달러인가 60달러인가 샀던 것 같아요. 꽤 돼가지고 라벨 배치가 297이야. 우드포드 리저브 이것도 있었지요.
자, 어쨌든 다음 호세쿠에보입니다. 호세쿠에보 같은 경우에 이제 데킬라 중에서 굉장히 많이 보급형 술에 속해요. 이게 솔직히 보급형이라고 하기엔 가격이 좀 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보급형인 이유가 마트 같은 데서 파는 데킬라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고 하위 라인업이에요. 근데 이 친구는 솔직히 말하자면 얘 데킬라 품질이 거의 소주급이에요. 대신에 좀 유명하지? 데킬라가 좀 유명해요. 그래서 좀 많이 팔립니다. 아, 이거 먼저 얘기를 할게요. 에라두라인데 에라두라 아네호가 아니라 레포사도입니다. 데킬라 영상에서 설명했는데 어쨌든 숙성 연도에 따라 좀 나뉘어요. 이 친구가 아네호라서 이제 숙성 연도가 꽤 있는 친구고 이 친구가 레포사도로 숙성은 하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하지 않은 친구예요. 그래서 뭐가 더 비싸고 뭐가 더 맛있냐 하면은 당연히 아네호겠죠. 근데 이제 좀 더 내가 거친 걸 좋아하는 변태 새끼다 하면은 레포사도가 좀 더 입맛에 맞을 수 있어요. 여태까지 그런 사람은 못 봤지만요. 자, 다음 피치트리입니다. 이것도 광고 한번 한 적 있죠. 이 피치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 디자인을 바꾸고 나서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죠. 원래 이게 옛날 디자인은 하얀색 배경에 그냥 복숭아 나무 그려져 있는 클래식한 느낌이어가지고 바에서만 사용을 했던 그런 브랜드인데 심지어 가격도 저렴해요. 이제 이거 하나에 마트에서 25,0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복숭아 맛의 달달한 리큐르예요. 와씨, 이거 인싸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지. 예, 조니워커 피규어입니다. 왜 피규어라고 불리냐면은 조니워커에서 나온 화이트 워커거든요. 이게 왕좌의 게임 콜라보 해가지고 화이트 워커 나온 건데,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가격이 한 4만원인가 막 그래요. 되게 예쁘거든, 병 자체가. 병 자체가 진짜 예뻐요. 여기에 차갑게 얼리면 여기에 Winter is coming 이라고 글씨가 나와요. 그런 술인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맛이 없어요. 이것도 데킬라인데 이거는 엘 히마도르라고 하는 데킬라입니다. 이거 데킬라가 있을 때 솔직히 이거 가격이 막 그렇게 막 높은 편도 아니거든요. 한 5만원대 아래일 거예요. 5만원 아래일 거야. 굳이 찾진 않겠다 싶은 느낌이에요. 왜냐면은 이거 살 바에는 뭐 좀 더 주고 차라리 아네호 마시니까. 이 친구 맛은 있거든? 맛은 막 엄청 맛있다라기보다는 그냥 적당히 맛있거든요. 맛있다고 했었는데 뭐라? 개맛있네? 좋아요. 다음 벅 파이년입니다. 벅 파이년 small batch 버번 위스키거든요. 이 친구가 버번 위스키는 버번 위스키인데 좀 이제 꿀향, 꽃향 막 이런 게 좀 많이 나는 버번 위스키예요. 이 캐릭터가 좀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이제 1792라는 버번 위스키거든요. 그쪽이랑 조금 유사한 편이긴 해요. 뭔가 그것보단 얘가 한 25,000원? 아이고, 오토바이 지나간다. 한 25,000원? 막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솔직히 그거보다는 솔직히 맛이 없어요. 그래도 이 가격대에 하이볼하기엔 적당한 그 정도예요. 자, 다음 버팔로 트레이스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시리즈의 그런 버번 위스키예요. 저 사람들이 와일드 터키 많이 마시잖아요. 근데 와일드 터키보다 개인적으로는 버팔로 트레이스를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옛날에 이거 38,000원인가? 그 정도면 샀거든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 가니까 한 45,000원 막 이런 거야. 아씨, 버팔로 좀 저렴하게 안 됩니까? 했는데 아, 우리도 너무 많이 올랐어 하셔가지고 이제 알겠어요 하고 45,000원에 구매했던 기억이 나네요. 뷰티풀 라이프. 다음 바질 헤이든입니다. 이거 갑자기 왜 나와 싶긴 할 텐데 이제 버번 위스키 중에서 좀 고급 라인업 한 8만원 정도? 8에서 10만원 정도 되는 이제 위스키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버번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난한 맛이 나야 된다고 해야 될까? 아, 어쨌든 뭐 이거 맛 설명하면 끝이 없으니까 그냥 대충 고급형 버번 위스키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그래요. 이거 얘기해야지. 추사입니다. 이 추사라고 하는 브랜드를 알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좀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한국에서 만드는 애플 브랜드거든요. 한국에서 예산 농업 막 거기서 만드는 건데 거기서 나오는 사과로 직접 발효하고 증류해서 만든 애플 브랜디예요. 그러다 보니까 K 깔바도스라고 많이 불려요. 뭔가 한국에서 깔바도스 자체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다 보니까 얘로 조금 퉁치려는 느낌이 좀 있어요. 사람들이 깔바도스가 이런 맛이네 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삼겹살 먹고 나 돼지고기 스테이크 먹었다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씨 커클랜드 런던 드라이 진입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정말 맛없어요. 소주보다 맛없는 진이라고 딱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커클랜드는 전부 다 맛 좋고 가격 좋고 와 진짜 코스트코 근처에 있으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저의 마음가짐을 전부 다 씹어먹여줬던 이제 커클랜드 런던 드라이 진입니다. 이거 솔직히 진짜 맛없어요. 좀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좋아하진 않아요. 고든스입니다. 고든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트에도 입점이 돼 있어요. 마트, 편의점 막 이런 거 입점 돼 있는데 얘가 가격이 좀 혜자입니다. 세일할 때 사면은 18,000원까지 내려가는데 근데 이제 세일 안 하게 되면 한 22,000원, 25,000원 정도까지 올라가는 진입니다. 왜냐면 이제 알코올량도 밍밍하고 그 juniper berry 향, 그 솔향 있죠? 그것도 밍밍한 편이에요. 근데 이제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확실히 칵테일을 만들 때 진 향 자체를 되게 거부감이 느껴지는 사람들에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골드럼 레헨다리오라고 아십니까? 레헨다리오라고 이제 되게 럼 회사 있는데 레헨다리오가 솔직히 말하자면 가성비도 좋고 맛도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홍보가 좀 잘못됐습니다. 옛날에 이제 남대문 시장 갔을 때 깔로 살러 갔는데 이제 거기서 추천해준 게 레헨다리오 엘릭시르 드 쿠바라고 흑설탕 맛 나는 그런 리큐르 있는데 그거 추천해준 거야. 그게 어떻게 깔로랑 같냐고. 저는 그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좀 많이 안 좋은 반감을 많이 샀다고 생각을 해요. 나쁘지 않아요. 가성비 브랜드로 좋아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약속 세 가지만 합시다. 이 영상을 보고 누군가에게 술에 대해 많이 한 척하면 상대방을 무시하지 않을 것과 술에 취해 누군가에게 피해주지 않을 것과 과도한 음주로 응급실에 실려가지 않을 것. 술은 항상 안전하게 즐겁게 화목하게 마시도록 합시다.